미안해.
미안, 너 먼저 까. 너만 높다야. 이렇게 딱 이렇게.
요령을 알았어.
가까이 와.
야, 야, 앨범 힘이 어떡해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
가까이 와야지.
가까이 와. 어. 내가 뒤로 가.
어머.
이 까는 사람 맨 앞에.
오케이, 그다음 아니. 언니 얼굴 보여.
제발 최수빈. 최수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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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수빈,
아, 제발 레이. 잠깐만, 어떻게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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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마세요.
최수빈, 최수빈.
언니, 나 가방에 있는 레이 좀 꺼내줘.
가방에 레이가 있어?
응, 나 레이 갖고 왔어.
레이를 왜 데려온 거야 도대체?
구할 수 있어.
야,
아, 내가 이 장사를 했었어야 되는데.
들어보고 싶어도 못해요.
아,
왜?
제발. 아, 언니 안 까줘, 짜증나.
내가 가줄게.
앨범 까기 장인의 손길을 보여줘? 아니면 여긴 힘이야.
어, 얼굴 나왔다.
아, 이모.
아, 미안해.
잠깐만요, 이거 좀 들고 있어줘.
폰.
쓰레기 버리지 말라잖아요.
한한테 좀 매운다.
네, 소중한 시그레이랑 일레븐 레이들.
좀 매운다.
여기 테이프가 있네.
러브다이브는 진짜 까기 힘들어.
진짜 질겨요, 럽단.
너무 예쁘지? 내 아가들.
아, 저기서 칼 빌릴까 그냥? 저번에 칼 주셨는데.
진짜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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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이게 진짜 시그레이가 레전드.
내가 해줄 테니까 들고 있어줘.
더 내리라.
야, 우리에게는 칼이 있어.
어우야. 수제 칼이 있으시네요.
맞아, 맞아.
수제 칼.
됐어.
오야. <laughs>
야, 소리 났네?
야, 얼굴 가려.
아니, 안 나와.
진짜 질기다.
그래서 얼굴은, 얼굴은 왜 가리는 거야?
제 동영상 그거에 넣을 거예요.
근데 목소리 막 나와?
네.
이런?
아, 일단, 아, 이게
이모 여기야. 야, 중국 아니야?
중복 같은데?
잠깐만, 나 먼저 봐도 돼?
아니구나.
중복 같은데?
리즈가 하자, 하자.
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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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여기 조명이 진짜 이상하다니까?
슬리브, 슬리브.
야, 이모가 사준 거야.
감사합니다.
내가 사준 거에서 나왔어.
아니, 근데 저 제 최 아니에요.
아, 뭐야.
뭔 소리야?
봐봐요. 딱 봐도 다르게 생겼잖아요.
보여줘봐.
아, 여기도 하트 자국 있어.
잠깐만, 잠깐만.
짜증나.
진짜?
하트장인이 뭐야?
하트 자국.
저기요.
오, 야.
아, 짜증나요. 아까 깠거든요.
보여줘야지.
야, 이거 뭐야, 이거? 또 나왔어.
어, 나주렴, 나주렴.
안 돼, 너 이거 하나 있잖아. 근데 연나
리즈.
리은이 그다음. 그다음에 너 뒤로 와.
리안아, 너 슬리브 없잖아. 비켜, 나 깔 거야.
나 있잖아.
나 슬리퍼.
근데
리안아, 뒤로 와.
네.
할아버지 올 때가 다 됐어.
잠깐만요.
얼굴 보이는데?
이거는
야, 우리 이렇게 서서 보자.
너무 부담스러워.
우리 아니.
아우, 투마치는 까기 싫어.
짜증나요.
일단은 안 돼.
나 먼저 봐도 돼? 왜 바보?
휴닝카이.
어이.
역시 나 휴닝이 잡이.
휴닝.